신금론, 신금에 대해서 한번 또 이제 쫙 한번 이제 훑어보고 가자고요. 신금, 화수처럼이다. 화를 수고하고 처음 수렴한다 이 말입니다. 노염회 향금이다. 참 말 좋아요. 신을 원로쓰는 연중 7월 양력 8월이다. 낮에는 불볕더위가 장렬하고 밤에는 청량선풍이 불어오는 계절로서 만국과가 연걸어가고 있는 달이라고 했고, 겨우살이 내용 준비를 꿈꾸는 달이다. 청량품이 취례하고 청량풍이 불어오고 매미가 울고 그런다. 더위는 서서히 물러가기 시작하고 배와 곡식은 익어가고 점진적으로 노염은 분산되고 선량지전이라고 할 수 있다. 신랑지전. 에? 신금은 미토 화기 수고 작용 의사를 얻어내어 실행을 처음 시도하고 있는 곳이나 좀 서투른 면이 있다. 미토가 화기를 억눌려 실행을 못하고 수고해야 한다는 구상하며 신에게 종용했다고 보아야 하며 본 신금은 행동으로 실시하고 있다고 보는 것이다. 아까 설명했었죠. 하루로서 오후 3시에서 5시 사이를 말하고 일과를 정산하고 정리하는 시간이 모든 것을 종무하면서 귀가 준비하는 시간이라 하겠다. 만생물이 어지럽게 팽창하고 확산되어 있음을 보다 못해서 정리하겠다는 초발심을 내어 정신통을 대우로 목표를 하는 수고병사 노릇을 자원해서 실행하고 있는 곳이다. 사움이 난방에 난무하고 복잡했던 모든 것을 용기와 용단으로 질서를 용기와 용단으로 질서를 유지시키기 질서, 경찰 같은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곳이라겠다. 음성권이요 정신권이요 무색계이며, 이 음성권이란 말은 이 이제 그 목, 화, 이제 금, 수, 이액이 이 음성권이에요. 정신권이요 무색계인 대수국을 만들어간 전초병으로 근본 목적, 즉 정신회복을 목적으로 하는 통일법도를 시작하는 병사와 같다고 하겠다. 신금은 인목과 대하작용을 일으키고 상호간에 자기 목적을 조성하고 있는 이는 신가의 대하작용으로 병화를 일으키고 인신상화를 하지 않습니까? 일으키고 본 신금은 인과 대하작용으로 임술을 이루고 있는 초형성이 있는 것이다. 즉 신금은 미토를 이끌어 조절해서 유금을 생산하고 수점이 나타나게 했던 것이고 금생수 기본을 조성하였으니 임수 생지가 되는 것이다.
병화는 임목이 병화를 묘목에 가열시키면서 임수와 대해서 계수를 묘에서 출생시키고, 병화는 임목이 병화를 묘목이 가열시키면서 임수와 대해서 계수를 묘에서 장생시키고, 임수는 신금이 임수를 유금이 냉각시키면서 병화와 대화작용을 해서 정화의 온기를 유금에서 출생시키게 하니, 여기가 이제 정화가 유금에서 생기다 이 말이에요. 계의 공기는 상승하고 정화의 온기는 지하로 하향하고 파고드는 것이다. 음권에서 생활하는 천간은 모두 자미가 모두 합해서 내려오는 것이고, 즉 임정, 갑, 신, 임, 기는 모두 모아져 내려와 있고, 양권 색상계에서 생활하는 계, 을, 병, 무, 경은 모두 자미가 양분에서 퍼져나가는 형상으로 나타내고 분산을 일으키고 양산하는 것이다. 여기 보면 글씨 자구가 그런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자는 자형을 살펴보면 입구자의 십자가 공곤으로 돌출해서 반양 반음을 분별하고 있으며, 신 속에는 정자와 만자, 정자와 만자도 들어있으며 서방, 서요, 서상, 서절을 내포하고 표시하고 있는 것이다. 신자의 정자와 만자는 대자 대비 대성 대식을 띠면서도 양면성과 융화하면서 결국은 지하 하심으로 이르도 끝을 내고 있으니 임수정신 목적으로 통일법도를 진실로 명확하게 시행한다고 선사하는 자원으로 내용했다. 신금은 양권의 미에서 노염지에 있으면서도 바른 생각으로 바른 행동을 실현하는 대행성자이면서도 자기를 뽐내지 않고 대양화기의 과영성을 함축시켜 수기의 정신세계를 느껴놓은 과감성과 충신에 비할 수 있고, 국가와 사회의 안녕질서, 국가와 사회의 안녕질서를 유지시키는 경찰의 임무와 같다고 할 수 있으며 복수를 깔고는 양면성을 접하고 있다. 신금은 추동의 전위에서 위치했으며 만국을 연결하며 즉 경화를 일으키고 강직성이 있다. 정단 점검할 수 있고, 금기의 첫자리 임무를, 금기는 첫자리의 임무를 충시하고 있는 것으로 겨울 준비의 전초병이다. 신자진 운동의 시작자다 이 말이에요. 유튜브의 정회원 제도를 이용을 해서 많은 분들이 쉽게 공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정회원이 되시면은 제가 강의한 학문 부분에 대해서 전체 강의를 다 오픈해 놓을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공부를 쭉 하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회원 가입을 해가지고 밤새내 공부를 열심히 하면은 한 달 내에도 전체 강의를 볼 수가 있겠죠. 다 제가 오픈해 놓을 테니까. 이미 강의를 기초지장간, 육신 십성조합심리, 일간희기론, 물상론, 십이운성, 십이신살, 천지통보, 대세운 보는 법, 격국용신 주객론, 인연법, 궁합, 학교, 작명, 택일, 일반 신살, 그리고 이제 풀이 비법, 백선. 비법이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비법은 없습니다. 편의상 비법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사주에 비법은 없습니다. 절대 애우는 공부가 아니거든요. 직장을 계속 다닐 수 있는 사주인가 아니면 개인 사업할 사주인가, 내가 가해자인가 왕따인가, 돈을 벌겠는가 거지가 되겠는가. 요즘 세상에 말도 안 되지만 척을 두어도 문제가 없는 남자 사주 유형, 사주 해석, 그 백선, 이렇게 이제 다 제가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런 것들 있고, 백선은 쭉 마지막 강의로 해 나갈 것입니다. 지금은 어떻게 하느냐면은 제가 저 내용들을 전체를 이 유튜브에다가 정회원으로 회원 전용 동영상 해가지고 이렇게 쭉 이렇게 강의를 다 넣어놨어요. 정회원 가입하시는 방법은 핸드폰에는 강의 듣다 보면 여기 가입이라는 그게 나오면 눌러서 하시면 되고, 일반 컴퓨터에서는 강의 듣다 보시면 여기 이제 가입이라는 게 있어요. 그걸 하셔서 정회원 가입하시면은 지금까지 제가 강의했던 부분에 대해서 기초부터 전체를 전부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공부를 해갈 수 있어요. 교재는 저에게 별도로 연락을 하시면은 그때 이제 교재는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신금은 양권 화기 중에 있으면서 내심은 결코 흘리지 않는 정도통일의 역군이며 신자진 수구의 전처병으로서 수기가 설어있는 곳을 말하나 천간에 의해서 달라진다. 또한 언제나 복수, 복손을 좋아하고, 예, 거기서 이제 화기에서 양다리 거치면서 수기로 가지 않습니까? 양면성이 보이더나 자기 목적은 수기 통일을 일관하는 진실성을 내용하고 있다. 색상은 본래 백색이나 연붉은색을 가미해서 황색과 백색이 어울려 있는 듯 외관시 되나 속은 순백색으로 순수성을 잃지 않고 있다. 방위는 정남에서 서방으로 60도 기운 곳이요, 정서에서 남향으로 30도 위치에서 인방을 향하고 있는 자리다. 자연상으로는 경화되어 있는 금속, 광물, 침, 병기, 도구, 연장에도 비유하고 신철, 레일, 복선을 의미하고 식물로서는 경화되고 있는 청과 완숙되지 않고 탄탄한 외형을 주로 하는 구도가는 석회질성을 의미하니 탄탄하다는 뜻이. 일명 이사의 맹신의 사마라고도 한다. 신마는 철마라도 하니 자동차, 열차, 금속성 운반수단을 의미하고 바퀴 없는 차라고도 하겠다. 그러니까 아까 내가 그랬잖아요. 사시는 이제 비행기 물상이 되겠다고. 그리고 인체에서 신은 쓸개를 말하며 위와 폐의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 위장의 부담을 덜어주고 양성적 유기물 분배해서 작용하는 콩팥의 신장 원천이며 원류를 조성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상생, 금생수의 작용이며 기름기, 화열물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니 양기를 잡아서 음기를 유출하는 의무를 수행하는 곳이다. 상성으로서는 또한 외기 화에 속하는 양권이면서 내용은 정신권, 인권의 전초자로서 책임이 있는 정도, 통일 목적의 소선을 버리지 않고 충실하게 이행하는 특성을 지니고 있다. 사명신의 역마중에서 가장 큰 역할이 되인 목화와 금수의 중간 위치에서 번거로운 고역작용을 하고 있으며, 반면 인목은 금수권과 목화권의 중간에서 점차적 양기를 조성한다. 다시 말하면 신금은 양기를 음기로 교체하고 인목은 음기를 양기로 교체하는 중요한 심상을 지니고 있으며 자원에서 설명했듯이 만자의 중도성을 높여가고 있는 것이다. 신금은 일명 명도권이라고 해서 국가의 수도, 지역의 주도권자, 주권자를 의미하기도 한다. 복선과 십자선이 많은 곳이며 복잡한 교체지대를 말하니 교차로 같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사두거리 집 같아요. 명도 권지 말하고 예부터 황제가 재임하는 곳이라고 하고 문 정신권과 무 물질권이 쌍전하는 지역이니 명도 권지라고 하였고, 지금도 천지주관의 판단령을 행사하는 중앙부처가 있는 곳이다. 신자진 수국을 본 신금이 수기를 초생시키고 자수를 만수로 인한 유출이며, 진토는 수기가 끝나고는 지대를 말하니 임수 집수의 처음 시발점이고, 자는 장성이고 미는 이제 아니 신은 조절자 역할을 한다 그 말이에요. 저기 신유술의 자축 임묘진 까지를 말한 대형국을 신자진 수국이라고 약칭해서 호명한 것이다. 신에서 신유술회를 거쳐온 수는 자수 전까지는 청수라고 하고, 자수에서 넘쳐 흘러간 축임묘를 거쳐 진에 이르러 탁수라고 한다. 즉 신에서 자까지는 청수운동이요, 자에서 진까지는 탁수를 생성하는 것이다.
열기와 냉기 중간에서 차단하며 반드시 수기가 발생한다. 기는 자연상에서 공기를 말하고 만물상에서는 무생물과 지구권 즉 토에 존재하고 있으며 공기에 접해 있고 또한 변화를 거듭하고 있으니 오행 중에 일물이라 하는 열기와 냉기의 공기까지 판단한다. 인중, 인신, 춘추는 병계와 임정의 중간에 위치하고, 즉 열기와 습기가 하절을 주도하고 수기와 냉기가 온기, 수기가 온기가 동절을 주도하고, 그러니까 습기와 열기고 온기와 수기예요. 열량을 동절을 주도하며 만물, 생물과 무생물을 화기와 수기에 의해서 변하고 있는 자연의 법칙이며 그 설명이 음양오행 학문이다. 이 화기는 신에 의해서 또한 신기, 금기와 건기 차단 역할을 양면, 화수이 뚜렷하게 나타나면서부터는 음기, 임수가 점차적으로 중장이 되어가는 것으로 동절이 시작되어가는 것이다. 고로 신에서부터 수기가 발전하니 임수의 생기가 되며 자수는 본의 지지이다. 신금, 무생물은 표리의 차이, 즉 화수의 중간이니 표면은 덥고 이면은 차가우니 반드시 수기가 발생에 있어서 금생수라고 하는 계절이며 시간인 것이다. 고로 금초 신금에서 수기의 발생이요, 유금에서 수점이요, 금말인 술에서는 수류가 발원되는 것이고, 저번에 설명해 준 내가 편 그래가지고 신유술을 금지대로서 수의 원천지라고 함을 확인하는 것이다. 신금은 사화 앞에서 수가 된다고 하면 신전사까지는 열광이요, 신에서 해까지는 냉음이니 사신합수라고 하는 것이다. 사화 신을 보면 파를 당하게 되고, 사가 신을 보면, 자, 설명했어요. 이 부분도. 사가 신을 보면은 파를 당하게 되고, 신이 사를 보면 합을 이룬다. 형사의 성립은 신과 해가 합수해서 사이가 가격하는 형상을 말한다. 에? 형상을 말하니 사지는 대파한다. 사는 화이지만은 신은 그가지 못하고, 사는 화이지만 신을 그가지 못하고 오히려 생을 하는 거예요. 신금은 천기본인 경금을 생하고만 있는 것이다. 어머니 말하면은 신의 근본이 차단, 대차단 역할 중에 신까지는 경금편이요, 신후는 신금편이 형성된다. 신전까지는 계수가, 신금후는 임수가 형성하게 된다. 신금 전까지는 미토까지는 계수가 여기가 이제 자기 묘지 않습니까?
계. 그 얘기예요, 이게. 전부 다 이 내용을 가만히 보면은 차분히 보면 다 알아요. 그러나 빨리빨리 내가 해가는 거예요. 그 교재는 네이버 블로그에 다 있습니다. 이거 관념적으로 한번 쫙 훑어보고 가는 것이 사주 푸는데 엄청나게 도움이 돼요. 그래서 지금 내가 하는 거예요. 신은 또한 신에서 인까지는 여기인데, 인은 또한 신에서 인까지는, 신에서 인은 신에서 인까지는 임수편이고, 인 또한 인후 계수편에 속하고, 열기는 삼양이니 병화가 발생해서 증가하고 묘에서는 계수가 생해서 동나에 가는 것이다. 인 또는 사를 생하는 형상이니 사와 신과 합해서 인이 상충한 형살을 받게 되는 것이나 지랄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인사신 하냐 그러면 서로 이게 딱 지장하고 따지고 보면요, 수고 주로받고 주고받고 이렇게 저렇게 나이를 치고 있어요. 그러면서 그 형살이 서로 균형을 잡고 있는 것이 보여요. 사신해인 중에 사신합 파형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어야 한다. 사가 신을 만나면 발광에 장애가 받다라서 이게 이 사신, 파고, 신이 사를 만나면 합이고 그러는 거예요. 신이 사를 만나면 신금이 자기 성격을 얻게 된 것이니, 그러니까 사신합, 사신형, 사신파 이거 이제 구분 가시잖아요. 이 이제 내용을 딱 들어보니까 그런 얘기예요. 사유추 금국론 경금론 사가 금초가 발생한 유형을 설명했지만은 사의 우선적인 목적은 신금이 되기를 원하고 진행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사가 신을 만나면은 사가, 그러니까 신이 사를 만나면은 합이고, 사가 신을 만나면은 사를 중심으로 놓고 와서 신이 와버리면은 사를 중심으로 신이 오고는 이것은 파, 형파가 되는 것이고, 신이 사한테 가면, 헷갈린다. 신이 사한테 가면은 신은 좋고, 사가 신이 있는데 사가 들어오면 신이 좋고, 이런 얘기들입니다. 사해 록진 병화는 해의 절지가 되는 것이다. 신금은 화중에서 야생마 같은 오화를 두려워하고, 수고병사라고 할 수 있는 신금은 대화력을 지고 있는 폭력성의 화주를 만난다는 것이 상당히 고역인 것이다. 이제 신은 정마고 오는 장성이잖아요. 이렇게. 그런 얘기예요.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금에서 신호 격각이지만 거기서 신금에서 합이 있잖아요. 정임합. 사하고 신하고는 병임충이 있고 그런 관계들 속에서 이 사주가 풀어가는 거예요.
신금은 화생과 인신축은 여러 곳에 설명했으나 이는 화를 특히 병화를 생하고 본 신금은 임수를 생하고 우선적으로 인과 생기를 표현하고 신은 무생물질을 표현하는데 반대적 입장에서 나타나면 불편스럽기보다는 투쟁할 수 있는 소지의 영향이 있다. 상화라는 자와 오는 군화요, 축과 미는 습토요, 묘와 유는 조금이요. 묘가 유로 그 열매 맺어가서 이제 조금 되는 거예요. 이 자오는 해가지고 이제 군화가 되는 것이고, 사해는 이제 풍목이요. 어? 그리고 진과 술은 이제 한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발생시키지만 인목과 신금이 상화라는 화기를 다시 발생시켜 오행기 중에서 화가 더 있게 했다. 이 상화기로 인한 화가 가세하여 만물생에 내재되어 생물자원에서 욕심이라는 단어를 얻어 쓰고 생존 경쟁이라는 싸움을 해가는 것이다. 인신상화는 좌우 군화와 합해서 더한 욕심을 일으키게 하고 심할 때는 극한 대립으로 충돌할 수도 있고 심상을 자극하면 화병으로 염증을 발생시키며 소화의 불경으로 심장이 마르게도 할 수 있으며 극화로서 정신세계를 문단시킬 수 있으며 인체는 물론이고 정신을 몽롱하게 이상도 조절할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신금은 숙살지기의 전초병으로서 또한 안녕질서의 경찰로서 은권을 일으키는 행동파로서 용기, 용단, 판단성, 용기, 용단, 판단성 등을 표현할 수 있으며 불의와 물들이지 않는 정직성과 인내성이 있는 것이다. 권명에 인신사회가 있으면 인신사 일지에 2개 이상이 있으면 고독지망이라. 이건 조금만 참고하세요. 외원이 없는 형상도 발생할 수 있으니 자기 대화할 수 있는 심신수양이 요구되고 소화 등의 취미도 좋으리라. 자각은 성불할 수 있는 근성으로 정신을 아끼지 않아야 하고 행복의 열쇠를 자기 손에 쥐고 있으며 대성적 차원에서 베풀고 이끌고 함께하는 마음으로 항상 계속해 나가야 할 것이다. 신금은 수권으로 인계하는 중간 통로 역할이며 수기였지 수는 아닌 것이다. 고로 북방 대음수를 상당히 싫어하는 것이다. 신금 북방 대수로 가버리면 순금은 이제 절 삼여절지로 이제 그냥 빠져버리는 거잖아요. 생산자는 판매자가 아니지 이제 군졸 병사는 군주 밑에서 생활하기 불편스럽게 생각한다는 것이다. 자수가 왕지고 신금이 이제 그 지사라니까 이제 전초병. 그러니까 뒷장에서 쫄병 이게 싫어한다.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십이운성으로 하면 다 따지면 나오는 거예요. 양지와 은간의 중간성의 서민 중에서 대우받는 것을 좋아하고 군주 밑에서 아부하는 걸 싫어하는 참다운 전사라고 할 수 있다. 고로 북방자를 중심한 해자축을 싫어한다. 또한 천기인 경금도 자축인 지대는 제기하고 특히 절지가 된 이는 더욱 싫어한 것이다. 인신충하고 일지 이제 절지가 되는 것이요. 그게.
신금은 경금의 녹지로서 양권지대의 복잡성을 인정하는 인사로서 고정된 장소에서 생활하기 싫어하고 북방 정신세계가 좋다고는 하면서도 양권은 서민병을 즐기면서 그곳에서 대우받고 살고 있으면서도 이상은 정신세계를 동경한다. 이런 얘기예요. 동물 중에서 원숭이를 얘기하고 양지 남방을 좋아하며 살면서 높은 나무의 열매를 좋아하고 하나 수중 고기는 싫어한다. 또한 추위를 많이 느끼고 낮은 곳을 싫어하고 고로 오행상으로 자축인 지대를 체계하는 것이다. 싫어하는 것도 할 수 있고 초춘 풀잎보다는 4, 5월에 시작된 열매를 좋아하게 된 이유라 비교할 수 있겠다. 여름에 이제 화생금으로 해서 이제 자기의 생지가 되니까 그런 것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아요, 구독!